반갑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준비는 하고 오셨죠? 압수수색 당할 마음의 준비를. 제 친구가 그럽디다. 윤석열이 잘하는 게 하나 있다고요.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게 하나 있다. 잘하는 게 하나 있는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압수수색하는 거죠. 예. 뉴스를 볼 때마다 저희는 요즘 모욕을 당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대선 토론회 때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올 때부터 또 국민에게 사과를 해야 될 시기에 개에게 사과를 주는 사진을 찍어 올릴 때부터 제정신이 아닌 인간들임을 알았지만 투표로 선출된 사람이기 때문에 혹여나 내가 못 보는 것이 있을지 모른다, 조금이라도 그런 것이 있을지 모른다라고 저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처음부터 싹수가 노랬기 때문에 일이 터질 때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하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근 국가안보실이 도청당했다는 그 뉴스를 보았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청당할 내용이라도 있을까? 오늘 저녁엔 어디 가서 술 마시고 내일은 어디 가서 회식할까? 이런 내용밖에 없을 텐데. 근데 다른 내용이 있긴 있더군요. 그래서 이제 무섭습니다. 압수수색이요? 아닙니다. 구속영장이요? 아닙니다. 이 인간들이 얼마나 나라를 말아먹을지, 그리고 망가진 나라가 회복되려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 그게 두렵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여기 나온 거 아닙니까? 도올 김용옥 선생이 예전에 트럼프를 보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랬더니 이런 말 하는 거예요. 미국이 얼마나 천박한 나라인지 꾸미지 않고 보여준다. 그래서 트럼프가 훌륭한 사람이다. 예전에는 웃는 얼굴, 나이스하고 젠틀한 말과 행동으로 그렇게 하면서 뒤에서는 깡패짓을 했지만 트럼프는 그냥 천박과 무식의 끝판을 보여주었다. 아메리카를 날것으로 보여주었다는 그런 뜻에서 트럼프 훌륭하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윤석열이 고맙습니다. 특수부 검사들이 이 정도로 무식하고 천박하고 뻔뻔하기 이를 데 없다는 걸 날것으로 보여주어서 아주 눈물이 나도록 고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국민들이 속지 않겠죠? 나라를 팔아먹어도 보수정당을 찍어주겠다는 사람 빼놓고는 아마 속지 않을 겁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으로 자격 미달입니다.
낙제입니다. 경력 위조, 학력 위조했던 그 부인처럼 온 국민을 속이고 부정 당선된 사람입니다. 하루빨리 윤석렬 가족과 그 일당이 마지막, 인간으로서 마지막 용기를 내어서 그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오도록, 그리고 국민들이 스스로의 주권을 가지고 행동하도록 하느님께서 은총을 주시도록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합시다.
자부.